의견이 어떻게 되시죠?
청년의 날 지정되는지 저하고 손에 장지지기 4개를 하실래요? 뜨거운 장에다 손가락을 넣어서 제가 장을 지질게요. 그 사람들은 그렇게 실천도 못할 일을 그런 식으로 해요. 되는지 안 되는지 저하고 4개 한번 하실래요?
정의 청년의 날이 미뤄졌는데 제가 미우시죠?
네.
인간적으로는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 시국이 안 좋은 탓이지 개인적으로 저를 탓하지 마십시오.
청년의 날 꼭 가고 싶었습니다.
그래, 그 청년의 날이 언제라고요?
9월 1일이요.
청년의 날 반드시 꼭 오세요.
지금 나라에서.
아, 청년의 날, 청년의 날. 제가 지금 어려운 걸 묻는 게 아니잖아요, 지금. 청년의 날, 청년의 날. 예? 청년의 날. 청년의 날, 청년의 날, 청년의 날. 확, 청년의 날.
이제 청년의 날 연기 안 하겠다고 선언하세요. 이 자리에서.
네, 의원님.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
약속하세요, 빨리.
예, 그러겠습니다.
9월 1일 청년의 날로 지정하실 겁니까? 그냥 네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.
네, 의원님. 그러면 청년의 날 지정은 제가 혼자서라도 해보겠습니다.